렉, 렉 걸린다, 렉. 아, 왜 이렇게 진짜. 진짜 렉. 시작. 지금 동생이 쇼를 보고 있네요. 동생 망겜, 망겜이 아니죠, 동생은. 망, 이지. 내가, 나는 배드워즈를 초보자입니다. 오십 승밖에 못 해봤어요. 내 친구는, 내 친구는 천이백 승을 해봤, 했어요. 내가 인증을 봤는데 진짜 오 산다. 오. 아! 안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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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렉 걸려, 아, 렉 걸려. 아, 진짜로 캐, 이거 처음 하니까. 한번 따라가볼게요. 아, 낫네. 일단 피는 안 했으니까 초보자라 지금 피 흘리는 거예요. 슬프네, 초보자. 꺼서는 잘할 수 있기를 기도하며. 아, 가죽 갑옷 맞춰오네? 아, 저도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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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음, 역시 초보자야, 난. 깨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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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지마. 아, 니도 나, 사진이야? 니도 사신? 사신 마? 아, 자기 사신이면 머리 아픈데. 아, 진짜. 출발. 음, 상대방은 침대를 깨러 올 겁니다. 그러면 역시 그럴 줄 알았죠? 그럼 나는 침대를 오히려 더 막습니다. 아, 잠깐만, 돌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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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검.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어, 상대방 니 안 돼. 동시에. 어? 뭔데? 아, <gasps> 유지, 유지, 유지. 아이고, 유지. 무섭다. 아유, 초보자는 웁니다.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춥다. 아이고. 아이고. 초보자 침대까지입니다. 컷. 치워야 되는데. 아이고. 아이고, 졌다. 겁나. 제가 많이 답답하겠지만 참아주세요. 나는 너무 쉽게 저기 초록, 아, 렉 걸려. 아, 렉. 어, 깜짝, 깜짝, 깜짝아, 깜짝아. 아니, 없잖아. 어, 나이스. 나이스. 응, 튀어, 아, 튀어. 슉, 슉. 아, 렉 걸린다. 모바라서 그런가? 모바 슬프다. 어, 멋있게. 뭐 살까요? 뭐. 어, 이거. 나의 기술 한번 봐봐라. 토토토토토토 토 토토토토. 아, 아깝네. 응, 컷. 답답하다. 슬프네. 한 판 더 할게요. 아, 씨요, 너무 시끄럽다. 아이고. 나는 이지를 하지 않아요. 내가 이길 때만 이지를 하고. 그게 재미있는. 아, 맞다. 나 유지 안 썼다. 아, 유지. 나는 진짜 오십 승밖에 못한 잼민이라서 잼민이기 때문에 질 수도 있다. 부자네. 님 과학자. 아, 시작했다. 어, 저 팀에 웬 검은 색깔 유지가 더 있냐?
니가 이길 수 있다 생각하나? 니 나에게 못 이겨. 알았나? 자식. 들어올 거면 들어와봐. 내가 이거 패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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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대기를 해주마. 어, 왜 상점에 간 거야? 오지마 오지마. 난 이랑 상대하려고 생각이 없었어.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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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어, 나 재민이 생활 재민이가 힘들어. 근데 이 케이크가 뭐예요? 이거 이거 이거. 케이크가 뭐죠? 일단 케이크가 뭔지 모른다. 어? 돌검 사고 이다. 뛰고 죽일 수 있을까? 나이스. 이거 싸울 때는 용을 써야 되겠다. 더. 음, 나. 아, 사라졌다. 사라졌어. 사라졌다. 사라졌다. 어, 비었어, 비었다. 아. 아, 졌다. 이번 진 재민이. <gasps> 이거 찾았다. 개깜네 티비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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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침대 빨리 바꾸고, 바꾸고. 아, 아우, 아우, 졌다, 졌다, 졌다. 아우, 졌다. 아우, 아우, 아우. 아깝네. 아까운 게 아니지. 더 싸워. 이길 수 있어. 나이스. 쟤 잼민이인가봐. 날 못 이겨. 어, 나 빼고 잼민이가 있었다니. 잼민이 행복. 야, 까지마, 까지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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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 까지 말아줘. 아, 깠다. 까지 말아줘. 깠다. 깠다. 머리 아프다. 머리 아파. 아, 안 돼, 졌다. 이번 판도 실패. 아이고. 저, 내가 졌다니. 에이, 니 때문에 진 거야. 아, 니 때문에 진 거야. 어, 쟤네 침대 살짝 군침이 싹 도노다. 응, 군침이 싹 돈다. 네가 나를 이길 수 있다 생각하나? 그래, 이길 수 있다. 아니야, 이길 수 있어, 내가. 둔둔, 나의 블록 컨트롤을 뽀시게나! 둔둔, 졌구만. 재민이의 하루는 이렇게 끝이 났다고 한다. 내 하루도 졌네요. 굿바이 엔딩.